알루미늄 재생산업의 친환경 에너지 절감 기술을 선도했던 부림산기 주식회사가 새로운 무기물 발포 기술로 친환경 건축자재 사업에 도전합니다. 부림산기 주식회사는 사람과 자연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우리 시대의 요구에 부응하여 PN폼이라는 친환경 불연 무기발포 내외장재를 개발하였습니다. PN폼은 고객의 안전과 재산을 보호해 줄 것이고 시공자의 안전과 효율을 증대시켜 대한민국 건축자재 분야에 새로운 길을 개척할 것입니다. PN폼이란 자연 속에 어울려 사는 사람들이란 뜻으로 자연을 보호하고 사람들에게는 안정된 쉼과 생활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제품인 친환경 불연 무기물 발포보드의 특징을 표현한 브랜드 정의입니다. 동식물에 무해한 무기질 소재로 무공해, 무독성이고 재활용 유리가 주재료로 환경보호에 기여하여 녹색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소재 자체의 단열 성능이 반영구적으로 건축물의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게 해주는 자연 친화적인 건축 자재입니다. 또한 표면의 자연스러운 기공이 현무암의 질감과 비슷하여 고급스럽고 미려한 느낌의 다양한 건축 디자인이 가능합니다.
PN폼은 약 80% 이상의 미세한 독립기공으로 형성되어 콘크리트 비중의 10% 정도로 가벼워 건물의 하중을 감소시키며 또한 자재의 가공이 쉽고 가벼워서 시공비와 시공기간의 획기적인 절감이 가능합니다. PN폼은 흡수율이 낮아 단열 성능의 감소가 거의 없으며 주재료가 유리이므로 반영구적으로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불에 타지 않는 무기 소재로 화재 시 연기를 내거나 유독가스를 발생시키지 않아 가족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줍니다. 또한 불연, 경량, 단열성 이외에도 제품에 따라 흡, 차음, 조습, 정수, 방열, 투수 등의 특성 조절이 가능하여 건축 내외장재, 단열재, 바닥재, 선박재, 산업재, 방열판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 적용되는 소재입니다. 안전하고 친환경적인 건축시장을 부림산기 주식회사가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